말띠는 그걸 이해 못하고 이런 식으로 꼭 오해와 대화가 안 된다라는 싸움수와 태어나는 자녀로 인해서 내 모든 받침이 융합이 될 수 있어요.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번에는요, 결혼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결혼 예민하다.
네, 사실 이번에 소띠분들이 만약에 결혼을 한다 그러면 띠에서 뭔가가 안 맞는 이혼수가 강하게 드는 다른 띠가 있을까 해서 궁금해서 여쭤봤습니다.
특정적인 꼭 소띠여야 되는구나.
예, 이번엔 소를 좀,
그렇구나. 소띠라.
네,
소띠생들의 이혼 확률이 높다. 피해야 된다. 말띠.
알,
소띠랑 말띠랑은 음과 양이에요.
예,
어떻게 보면 합의가 잘 될 수는 있어요.
네,
근데 그럼에도 성질이 같아요.
음,
예를 들면 불과 불이에요. 서로 치받아야 돼요.
예,
독립이 강해요. 아무리 소띠가 말띠를 이해하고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말띠가 소띠를 이해한다 해도 결국 둘은 이별을 해야 되는 이혼자가 팔자에 들어가요.
네, 음,
말띠의 성향과 소띠의 성향을 놓고 봤을 때도 말띠는 너무 자유분방하고 소띠는 너무 진지하고 또 너무 참아야 되고 너무 울기만 해야 되고 말띠는 그걸 이해 못하고 이런 식으로 꼭 오해와 대화가 안 된다라는 싸움수와 서로 간의 벽이 생기면서 결국 나중엔 감정 없이 우리 여기까지 하자 라는 말이 나오는 그런 띠가 소띠와 말띠거든요.
네, 음, 네, 네, 어, 네,
연애는 괜찮아요.
네,
연애는 프리할 수 있어요, 여러분. 그리고 중요한 건 이 또한 평균적인 거다. 근데 소띠와 말띠는 독립적이기 때문에 물론 가정에서 소띠가 화목하게 지낼 수 있지 않을까요? 가끔 그렇지 않더라고요. 소도 싸움소가 있잖아.
그렇죠.
그런 것처럼.
성난 범위가 있죠.
그럼요. 그러니 뭐든지 다 평균적인 거는 옳지 않지만 소띠한테 그래도 조심해야 될 건 말띠다. 또한 조금 더 들어가면 여잘지 남잘지 성별이 바뀌었는지 또 연상인지 연한지 이것도 깊게 보셔야 됩니다.
네, 그렇죠.
시와 띠와 나를 보고 아이를 낳으면 그 사이에 곧 뭐가 되냐?
예.
내 잠자리가 되고 내 먹이가 되며 내 사랑이 되는 자녀가 있으면 말띠와 소띠는 행복할 수 있어요. 근데 그 자녀의 띠를 잘 봐야지.
그 자녀가 우리를 융합시켜 줄 수 있는 띠인지, 이 자녀 때문에 우리가 더 이별을 할지, 그건 또 상담.
네. 그렇죠.
태어나는 데는 순서가 있어요. 가는 데는 순서 없죠. 태어나는 건 고로 선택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태어나는 자녀로 인해서 내 모든 받침이 융합이 될 수 있어요.
선생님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신선한 콘텐츠로 선생님과 함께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